될 친구가 누굴까요, 여러분?
아까 그 자오가 후보였던
지금 누구 남았어요?
자, 그러면 자오가라는 노래랑 또 누구야?
네. 어떤 노래였죠?
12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12줄? 자, 그러면 이거는 투표 한번 시작해보죠.
자, 투표 한번 해보자. 자, 진행해봐, 진욱아.
자, 먼저 자오가 손 들어봐 주세요. 요 정도. 자, 12줄 손 들어봐 주세요. 어쩔 수 없다. 12줄 가야겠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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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내가 아까 버스에서 잤거든. 거울 좀 보고.
형, 잘생겼어, 잘생겼어.
이런 핑계로 얼굴 좀 가까이서 보려고 왔어. 자, 이번에 제가 12줄 전해드릴 건데 진짜 제가 춤을 못 춰요. 춤을 못 추고 우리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제가 무대에 지금 샤스 하나 입고 이래 올라오고 처음 보셨을 겁니다. 원래 항상 이래 마이를 입고 오는데 이제 이 친구들하고 좀 닮아가야 돼가지고 <laughs>
춤 잘 춰요.
아무튼 간에 12줄 전해드리고 다음 또 이제 다음 노래 자오가하고 또 뭐 남았지? 자오가하고 뭐 남았지? 그 다음 노래가
둥지 남았습니다.
둥지 남았어?
둥지.
알았어. 일단 12줄로 먼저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 음악 주세요. 그런 게 뭐냐면 팬분들끼리 이래 있으면 서로 자기 가수분들 이제 응원한다고 서로 이제 싸울까봐 그게 제일 겁나요.
아유, 절대 아니에요.
서로 절대 싸우면 안 됩니다. 예. 우리도 진짜 똘똘 이렇게 뭉쳐가지고 잘 하고 있으니까 같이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음악도 노래도 화음이 가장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이 색깔도 함께 뭉쳐졌을 때 가장 아름답고 여러분들 마음도 합쳐졌을 때 가장 아름다운 거기 때문에 그 마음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또 우리 성훈이 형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탑세븐이 탄생되고 진선미가 탄생이 됐는데 탑세븐 모두가 진선미를 여러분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저희의 진선미입니다. 그래서 저희 탑세븐 이제 형제끼리 지금은 가족처럼 잘 지내고 있으니까 다 같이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그럼 제가 셋째니까 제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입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기적적인, 말해도 될란가 모르겠습니다만 죽다 살았지요. 저는. 7등에서 3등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넷째인 제가 갈까요?
그럼.
그렇죠. 넷째.
네, 첫째, 둘째, 셋째, 제가 넷째거든요.
그렇죠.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진짜 다 형제예요, 형제. 첫째부터 뭐 막내까지 싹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노래 부르거나 뭐 방송에 나오거나 그럴 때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힘이 돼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저희 실물 다 괜찮나요? 제 실물은 어때요? 잘생겼어요? 아, 이래서 이렇게 방송하고 이게 하나보다. 너무 기분 좋네. 네, 여러분 저희 이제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다섯째입니다. 제가 다섯째인데 이렇게 나이로도 딱 중간이에요. 제가 성훈이랑 수호가 저보다 동생이고 그리고 위로는 형님들. 그래서 제가 앞으로 TOP7 활동하면서 제가 중심을 또 잘 <laughs> 잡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 TOP7 너무 이렇게 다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끼리 정말 똘똘 뭉쳐서 앞으로 1년 반이 아니라 그 뒤에 뭐 20년, 30년, 40년 죽을 때까지 똘똘 뭉쳐서 저희 행복하게 지낼 테니까 여러분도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예, 솔직히 20년, 30년까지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저도 생각을 좀 고쳐먹도록 하겠습니다.
나 깜짝 놀랐네.
예, 그때 되면 제가 환갑 되거든요. 예. <laughs> 자, 그 다음.
네, 제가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수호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되게 멀리서 오셨다는 분들도 되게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기차 타고 오시고 막 그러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뿐만 아니라 이제 TOP7 형들 동생 또한 정말 열심히 많이 하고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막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그러면 막내.
아, 귀엽다.
탑세븐의 막내를 담당하고 있는 성훈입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탑세븐이 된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지금 나날이 지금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데 이렇게 팬분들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봐주시니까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뭐 미스터트롯2가 아니더라도 뭐 다른 콘서트, 뭐 행사 무대 이런 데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TOP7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니, 성훈아, 아니 앉지 마. 일어난 김에 한 곡 더 불러. 그러면 되잖아.
잘 짰네.
앉지마, 앉지마. 우리 팬분들 이렇게 많이 계신데 한 곡 더 해야지. 여러분 좋죠?
자, 그럼 우리 사실 저희가 게릴라성 이렇게 공연은 짧게 하고 빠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저희가 그냥 갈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네.
당연하죠.
괜찮으시죠? 오늘 그러면은
아니 오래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지칠 때까지 한번 놀아보죠.
놀아봅시다.
좋습니다. 우리 이번에 노래를 부를 때는 다 같이 나가서 함께 부르는 느낌으로 해볼까요? 예.
너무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으면 좋으니까. 자, 우리 진욱 씨도 수호 씨도 앞으로 오시고.
자, 우리 성훈이 노래 뭐 할 거예요?
네. 제가 방금 일어났는데 진욱이 형이 정말 무조건 하라는 듯이 이렇게 쳐다를 보셔가지고 자, 무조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막 주세요.
아이고 정말.
자오가 그리고 둥지.
자, 자오가 있고요. 둥지 남았고요.
자, 둥지 손 한번 10분 내로까지 갈까?
10분 내로까지 남았어요. 10분 내로 세 곡.
자오가 둥지 10분 내로.
자, 자오가 한번 손 들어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좀 손 들어줄 때 됐어. 자오가.
그리고 잠시만요, 진욱 씨.
네, 네.
이쯤 되면 누가 뭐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슬슬 알고.
자오가 할 때 지금 수호 씨가 손을 번쩍 들면서 <laughs> 들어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다시 한번 자오가! 아, 야, 이거
야, 무조건 자오가다. 만장일치.
어쩔 수 없다.
어쩔 수가 없네요.
아이. 네, 그러면 자오가를 한번 신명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도 형이 정말 잘 이 앞에서 또 잘해주셔가지고 뒤에 친구가 또 부담될 건데 두 번째 누구야? 우리 상도 형 다음으로 나갈 친구 누구야?
근데 실례지만 세 번째야.
아, 세 번째야?
<laughs> 누구죠?
세 번째 누구죠? 누군가요? 한번 발표해 주시죠.
아, 이런 나 빼고 정했구나. 아, 야, 얘기하세요. 맞다, 나 빼고 정했구나. 보자.
누구였지?
누구였지?
여러분 둘 중에 한 분인데 노래 제목으로 판단해 주십시오.
나도 몰라, 성훈아.
시계바늘 그리고 자오가. 어떤 거 원하세요? 어떤 거요? 자오가 한번 손 들어봐 주세요. 시계바늘
시계바늘 접니다.
당첨됐습니다.
네. 아, 너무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나이만 막내지 실력은 형이에요. 예. 성훈이 형 너무 잘했어요.
형이라 불러주세요.
어? 삼촌이라고 불러야지. <laughs> 아, 농담이고요. 자, 분위기 이어가지고 다음.
누구죠?
근데 아까 그 손으로 부를 거예요? 아니면 그냥 막 부를 거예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예.
무작위로 할까요? 무작위로.
무작위로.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저희끼리도 누가 부를지 한번 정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끼리도 한번 정해보세요.
예.
예.
저희 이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하는 시간 동안 제가 부를게요. 아시겠죠?
아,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그러면.
자, 저는 노래 부를 테니까 가위바위보 빨리 정리하세요. 동생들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예, 형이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자, 이제 막바지에 분위기 정말 신경 하나도 안 쓰네요. 정말로.
저라도
그래서 오늘 너밖에 없다. 삼촌 어떤 노래 부를까? 신나는 노래 부를까?
이 분위기에 슬픈 노래 부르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집에 못 가지.
못 가죠.
그러면 신나는 곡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곡이에요. 예, 대신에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호응을 굉장히 잘해주시는데 저기 뒤에 계시는 분들은 목소리가 좀 안 들리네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함께 들릴 수 있는 곡 땡벌 어떻습니까?
아, 좋다. 네, 저희 회의 끝났습니다, 형님.
끝났어요?
예.
예, 여러분들 회의 끝날 때까지 제가 좀 시간을 끌고 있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혼자 하면 민망하니까요. <laughs> 뭐라가요?
그럼 상도 형이 월화가약을 하는 것보다는 수호가 하는 게 좋지만, 네.
아, 지금 아까 우리 성훈 군이 슬픈 노래하면 저 집에 못 간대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필히 신나는 곡을 해야 돼요. 자, 곡은 정해졌습니다.
보낼 거예요.
네.
땡벌입니다. 자, 음악 주세요.
땡벌 좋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한번 신나게 화이팅!
자, 함께 불러주세요.
너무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나이만 막내지 실력은 형이에요. 예, 성훈이 형 너무 잘했어요.
저도 형이라 불러주세요.
어? 삼촌이라고 불러야지. <laughs> 아, 농담이고요. 자, 분위기 이어가지고 다음 아까 근데 아까 그 손으로 부를 거예요?
누구죠?
아니면 그냥 막 부를 거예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예.
무작위로 할까요? 무작위로.
무작위로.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저희끼리도 누가 부를지 한번 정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끼리도 한번 정해보세요.
예.
예.
저희 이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하는 시간 동안 제가 부를게요. 아시겠죠?
아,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그러면.
자, 저는 노래 부를 테니까 가위바위보 빨리 정리하세요. 동생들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예, 형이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자, 이제 막바지에 분위기 정말 신경 하나도 안 쓰네요. 정말로.
저라도
그래서 오늘 너밖에 없다. 삼촌 어떤 노래 부를까? 신나는 노래 부를까?
이 분위기에 슬픈 노래 부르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집에 못 가지.
못 가죠.
그러면 신나는 곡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곡이에요.
우리 상도 형이 정말 잘 이 앞에서 또 잘해주셔가지고 뒤에 친구가 또 부담될 건데 두 번째 누구야? 우리 상도 형 다음으로 나갈 친구 누구야?
근데 실례지만 세 번째야.
아, 세 번째야?
<laughs> 누구죠?
세 번째 누구죠? 누군가요? 한번 발표해 주시죠.
아, 이런 나 빼고 정했구나. 야, 얘기하세요. 맞다, 나 빼고 정했구나. 보자.
누구였지?
누구였지?
여러분 둘 중에 한 분인데 노래 제목으로 판단해 주십시오.
나도 몰라, 성훈아.
시계바늘 그리고 자오가. 어떤 거 원하세요? 어떤 거요? 자오가 한번 손 들어봐 주세요. 시계바늘
시계바늘 접니다.
당첨됐습니다.
네.
잘한다.
좋다, 좋다, 좋다. 너무.
아니 어쩜 이렇게 골반을 잘 흔들어요?
아니 왜들 방송 때보다 이렇게 잘해요?
아니 다들 다 잘해.
그러니까요. 이 정도 아니었는데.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laughs> 그러니까요.
오늘 희한하게 잘하네 전부 다.
아, 진짜 정말. 자,
굉장히 부담되네요.
이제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의 대장.
대장, 대장!
대장님 보여주세요.
우리의 진.
싹 가능한 대장.
와, 예. 네. 이렇게 앞에서 너무나도 잘해줬기 때문에 뭐 제 무대가 마지막 무대는 아니지만
모든 게 싹 가능한 우리 대장.
마지막 무대가 될 수도 있어요.
싹가능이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같이 해주실 거죠? 같이 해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싹가능 출발!